네 시작 발라보소 <웃음> 발라보소 <웃음> 나처럼 발라보소 <뭐야>. 발라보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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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이 네, 네, 네. 반갑고요. 네. 아 오늘 금스타 어떻게 방 하시게 니까 오늘 또 국악 열심히 하는 후배 친구가 나온다고 해서 음, 네. 응원도 받고 응원도 해 주고 싶어서 왔고요. 실제로 네. 들어보고 싶어서 왔어요. 춘의 소리를 위해서 진동이 탄생했다라고 소문 이 선물 이렇게 들으셨어요? 네, 저는 오. 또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온 것도 봤어요. 음. 그래서 오. 오늘 일단 일단 어떻게 보셨습니까? TV에서 듣는 거랑 다르더라고요. 음. 근데 같은 나이였으면 아마도 효슬량이 더 잘했을 것 같아요. 괜찮을 <laughs> <오찬을 웃음> 또. 어? 아유, 네. 겸손한까지 아, 네. 아니 그렇지. 같은 나이였더라면 효슬량이 더 잘했을 거래요. 아니에요. <웃음> <웃음> 그럼 효슬량은 소희 언니 보니까 <laughs> 어떤 어. 실제로 이렇게 노래도 들어보고. <laughs> 어, 음. 많이 봤는데 너무 잘하는 것 같아서. 선배로서 후배에 어떤 한마디 해주고 싶습니까? 앞으로도 자부심 크게 네. 가지고 해줬으면 좋겠고 음. 어, 대중분들에게 약간의 무관심을 받거나 조금 힘든 일이 있더라도 꿋꿋하게 이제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지금처럼. 우리 소영 계속해서. 주세요. 네. 네, 박수 한번 드리죠. 아, 이게 자우명입니까? 네. 배우는 고통은 잠깐이지만 배우지 못한 고통은 평생을 이루리라. 아아가 Yeah! Um. 친구들이요. 우리의 소리를 계속 이렇게 이어받아서 전술을 받아서 네. 지금 세계에 알리고 있는 상태잖아요. 네. 어떻게 이 민요를 배우게 됐는지 되게 궁금해요. <laughs> 어릴 땐 시골에서 살았는데요. 어디 어디 시골? 강원도에서 살았어요. 강원도 예. 삼촌도 강원도 살았는데 살았었는데큰 엄마가 취미로 민요를 배우시거든요. 네. 따라다니다가 음. 재밌게 하게 됐어요. 그래서 엄마가 좋은 선생님을 만나려고 인천으로 동생이랑 엄마랑 왔어요. 아 아버지는? 어? 아빠는 그럼 어디 있어요? 아버지는 아직 그 시골에 계시고 태백에 계시고. 요 네. 아까 효준이랑 소개했을 때그 영국 에딘버러 프린지 페스티벌 무대에 섰다고 했잖아요. 어떻게 그큰 무대에 서게 됐어요? 오 TV 프로그램에서 오디션을 음. 합격해가지고 영국 프린지 페스티벌에 가는 그게 있었어요. 있었는데 거기 열심히 해가지고 합격해가지고 갔다 왔어요. <laughs>